자, 여러분 이제 밖에서 볼일 다 보고 들어왔습니다. 오늘 밥 먹다가 밥 다 먹고 소고기 먹고 밖에 볼일 보고 아, 들어왔는데 아까 먹던 거 마저 먹어야지. 단백질 많은 우유 한 잔 먹겠습니다, 여러분. 어릴 때 우유를 많이 못 먹어서 지금 우유를 좋아합니다, 제가. 진한 우유. 우리끼리 한 진한 우유. 왜?
말, 말하는 게 웃겨서.
나는 우유만 먹, 우유만 먹으면 취하, 취하더라. 나는
오빠 이우유, 이우유.
이 우유 먹으면 취하고 저 우유 먹으면 항우라고 그래. 오늘 아유, 참. 요새 샤넬에 빠져가지고 제가 하나 샀습니다.
그러니까 요새 사, 샤넬에 빠진 것 같아.
음. 아니 얘는 유효기간이 왜 안 적혀있나?
있을 텐데?
자, 개봉.
오빠 이거 좀 해줘.
블루 더 블루 두 샤넬. 영어. 영어 울랄라 샬랄라 쫄랄라 말랄라. 아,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까지는 여기가.
근데 왜 만 오천 원 주고 판대?
그것까지는 모르지.
짜 아니야, 짜?
설마 이런 게 짝퉁이 있나?
있지. <laughs> 향수도 있는데.
향수, 향수는 짝퉁 있지만 로션은 짝퉁은 없을걸? 어쨌든 하나 샀습니다. 당근마켓에서 이게 한 칠만 원 정도 가요, 원래는. 근데 당근마켓에 남자친구 주려고 샀는데 이제 남자친구 안 줘도 된다면서 헤어졌나 봐요. 싸게 올라왔더라고. 만 오천 원에. 그래서 유튜브로 성공하기 전까지는 허리띠 쫄라매야 됩니다. 그래서 만 오천 원에 팔길래 뭐 진짜냐 가짜냐 물어보지도 않고 그냥 제가 살게 해가지고 사갖고 온 겁니다. 밥 다 먹고. 그리고 오토바이 한 대 사갖고 오고.
오토바이가 뭔데?
왕대추.
대추가 씨야.
사과 대추래.
아니 대추하고 대추하고 귤하고 크기를 한번 보세요. 대추가 더 큰 것 같은데? 그래서 시력이 좀 안 좋아져서 그런가 대추가 더 커 보인다. 와, 나 크다.
오빠 먹으면 안 되잖아.
난 대추 먹으면은 귀가 간지러워서 안 돼.
응. 나는 마 그렇더라고.
아, 그래서 나는
많이 안 달다.
지포 먹으면 귀 안 간지러워 나는.
음.
오늘은 여덟 시에 마치는데 한 일곱 시쯤에 마쳤어. 왜냐면은 오토바이를 사러 가야 되기 때문에. 그 오토바이 사고 퇴근해서 밥 먹고 또 가서 또 오토바이 또 샀습니다. 오늘 두 대 샀어요. 두 대 오토바이를. 그리고 가지러 가는 길에 옛날에 저하고 싸웠던 놈 있는데 통닭집 하는 새끼 하나 있는데 그 앞에 지나는데 맨 그놈에 하더라. 아직도. 그래 지나면서 봤어 내가. 맨 그놈에 해.
이렇게?
응. 주인 바뀌었나 싶어서 쳐다봤지. 근데 그놈에 하더라고.
할 게 뭐 있나? 그 나이에.
진땡 맞아. 영어 글씨가 안 바뀌죠. 내가 손톱으로 끌고 보니까. 만 오천 원만 싸줘 여러분.
거저지 뭐.
그지? 칠만 이천 원 정도 하더라고. 제, 최저가가.
거저지 뭐. 싸웠나 보다.
그리고 여기 똑 소리 나잖아요 여러분. 똑 소리 나면 진짜 가능성이 큽니다. 내 거 샤넬 향수는 그냥 이래 하면은 그냥 쏙 들어가던데.
오빠.
자석이 있어서.
오빠, 저거 생각난다.
뭐.
오빠 나보고 샤넬이고 디올이고 왜 맨날 쓰- 나보고 쓰냐고 싼 거 쓰라고 했더니 오빠가 샤넬한테 반했네? 나한테 싼 거 쓰라고 그러더만.
귤 먹어.
할 얘기 없지?
귤 저 있나? 또?
어.
냉장고 넣어놔 이제.
안 돼. 이거는
시, 안 시원하니까 맛이 없어. 귤이.
맛있는데 왜 저기다 넣어놔야 되는 거야.
저는 사람들이, 여자들이 샤넬 백 들고 다니고 뭐 샤넬 화장품 쓰고 뭐 디올 화장품 쓰고 이런, 이런 거 보고
쓰지 말라고 나보고 그러더니.
정말 돈을 많이 벌면은 써도 생각, 된다 생각하는데, 어중간하게 월급 뭐 이백오십, 삼백, 삼백오십 이래 받아가지고 샤넬백 들고 다니고 명품 화장품 쓰고 이런 사람들 보면은 주제, 내 분수에 안 맞게 산다라고 생각했는데 그냥 명품 한두 개 정도는 있어야 된다고. 있으면 좋고 또 뭐 없으면 없는 대로 그만이고. 근데 나도 돈은 족도 못 벌지만은 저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명품 차도 좋은 거 있어야 되고, 남자는 돈 잘 벌어서 집도 좋은 거 있어야 되고, 또 뭐 정장도 좋은 거 한 벌에서 두 벌은 있어야 되고, 벨트도 있어야 되고, 지갑도 있어야 되고, 가방도 있어야 되고, 안경도 있어야 되고, 선글라스도 있어야 되고, 신발도 있어야 되고. 속옷은 안 보기 때문에 그냥 돈 만원짜리 입으면 됩니다. 팬티는. 양말도 그냥 뭐 한 이천짜리 신으면 됩니다. 천원짜리, 이천짜리. 뭐 다섯 켤레 만원, 열 켤레 만원 시장 파는 거 그런 거 안 보이니까. 구두도 명품 하나 있어야 되고. 그리고 또 뭐 있어야 되나?
반성하시오.
다 했나 내가?
그러려면. 어?
향수도 향수 샤넬 거 써보니까 진짜 좋긴 좋아요. 제가 써보니까 좋더라고. 일반 뭐 일반 뭐 칠만 원, 팔만 원, 구만 원, 십만 원짜리 불가리 향수 이런 거, 뭐 구찌 향수, 그리고 입생로랑 향수, 그리고 또 내가 뭐 썼나, 뭐 돌체, 몽블랑 이런 거 써봤는데요. 샤넬을 못 따라가는 것 같아. 제가 봐서. 샤넬 뭐 돈 받고 제가 광고해 준 거 아닙니다, 여러분. 그런 날이 올지는 모르겠지만 샤넬을 못 따라와. 여자들이 가방을 좋아하고 그런 이유를 알겠어요. 이쁜데 정교하게 잘 만들었잖아요. 저는 샤넬 가방을 좋아하진 않습니다. 노트북도 하나 좋은 거 하나 있어야 되고, 기본적으로 넥타이도 좋은 거 있어야 되고,
노트북은 그렇게 좋지 않아도 돼. 오 년이야, 오 년.
음, 넥타이 핀도 좋은 거 하나 있어야 되고, 그리고 또 뭐가 좋은 거 하나 있어야 돼. 명품. 안경 했고 선글라스 했고, 와이셔츠도 뭐 명품 하나, 와이셔츠는 자주 갈아입으니까 한 긴팔 한 세 개, 짧은 팔 세 개 있어야 되고, 벨트 했고.
향 봐, 향 냄새 맡아봐.
짜야지 냄새를 맡지. 안 나 냄새. 써봐야지 오늘 좀 이따가.
나는데 왜 안 나? 아, 냄새 좋네.
나는 안 나는데.
지포, 대추, 우유.
어, 오빠, 여기 구멍에다가 냄새 맡아봐. 나잖아. 나지? 은은하네, 냄새가.
난 비염이 있어서 잘 못 맡아.
냄새 좋다.
그 구찌 향수, 뭐 입생로랑, 뭐 불가리, 몽블랑 이런 향수 써봤는데, 그 외에는 이제 뭐 싼 거 향수들 써봤는데 샤넬 남자 향수를 써봤더니 솔직히 제가 향수 모으는 게 취미라서 향수 한 백열 개 정도 되거든요. 집에 모은 게.
더 될 것 같은데?
아니요, 백열 개. 엄마 좀 드리고 딸 우리 예림이도 주고 뭐 건수도 주고 이래서 한 백열 개 정도 있어 지금.
백 개 넘을 것 같은데?
그리고 뭐 아모레 거도 써보고 내일 모레 거도 써보고 내일 모레 글피 거도 써보고 뭐 다 써봤는데 샤넬 향수가 제일 좋습니다. 지금 저쪽에 있는 것도 뭔 향수 있나? 메이커 좋은 거 내가 가지고 있는 거.
몰라.
하여튼 짬뽕 뭐 싼 것도 있고 비싼 것도 있고 하여튼 어, 디올 거도 써봤어요 제가.
디올. 디올도 좋아.
근데 샤넬이 더 좋습니다 제가.
샤넬, 디올, 입생로랑이야. 내가 써보니까.
우유 좀 먹고.
짜죠?
아니, 우유가 오늘 색깔이 진하네. 뿅 가겠는데.
응.
우유 먹고 또 간다고.
난 다 써봤잖아. 그 중에서 나는 디올이 제일 좋아.
향수?
응. 그 다음 얘.
난 디올도 써보고 입생로도 써봤는데
입생로랑은 너무 진해. 싫어, 그거는.
난 샤넬이 제일 낫더라.
응.
이름도 왠지 좀 이래 정감 가는 게 샤넬 좀 고급스러운 것 같아. 샤넬 이름이. 내 이름을 씨발 샤넬로 지. 우리 아버지 어.
샤넬이 얘 창, 처음에 만들었던
사람 이름이 샤넬이야?
창, 창립, 응. 그 따서 한 거야.
그러면 디올을 만든 사람은 디올이야 이름이?
응.
입생로랑 만든 사람은 성이 입씨야?
그거는 모르겠어.
그래?
응. 창, 맨 처음.
그럼 샤넬 만든 사람은 성이 샤씨야?
그러겠지. 샨, 한국 발음으로 샤넬이라 그런 거고 외국 발음으로는, 외국 발음으로는 모르지. 샤 뭐라 그러겠지.
음,
처음에 디자인하고 만든 게.
그렇구나.
그 이름을 따서.
또 역사 공부하네. 역사 공부.
따놓고 먹어야지.
나 저거 생각난다. 면허증 땄는데
응.
너무 기분 좋은 거야.
응.
이마박에다 붙이고 내 자는 머리 뒤에다 붙였어.
응. 누가?
내가 보라고. 그리고 어디 호프집 가면 휙 던져줬어.
뭐를 던져봐?
면허증.
누구한테?
자신 있게 이렇게 보여줬다고.
아, 사람들한테?
음, 좀 재밌게 보이려고 던져줬다고 하는 거야. 되게 좋아서. 한 번에 부셨잖아. 한 번에.
누가 보면 판사 시험 한 번에 붙었나.
<laughs> 열아홉 살 때 그것도 얼마나 좋은데.
난 열네 살 때 면허증 땄, 열다섯 살 때.
나 열아홉.
오토바이. 그리고 스무 살 때 따고 차.
던져버렸어.
그리고 스물한 살 때, 아, 스무 살 때 또 이종소형 따고. 제가 지금까지 타본 차가 에쿠스, 제네시스, 포터, 테라칸, 아반떼,
아, 배불러.
베라크루즈, 소렌토, 아토스, 마티즈, 매그너스 몇 개밖에 없나? 산타페. 산타페 했나?
몰라?
했는 것 같기도 하고 안 했는 것 같기도 하고. 또 더 있는데, 또 몇 대 더 있는데 타본 게. 산타페 제일 처음에 나온 거 타보고, 두 번째 나온 거 타보고. <clears throat>
언니 끝났겠다. 걸어갔겠네 지금 한참.
하여튼간에 차도 못 타봤나. 에쿠스도 처음에 나온 거 타보고, 두 번째 나온 거 타보고, 세 번째 안 타, 못 타보고. 제네시스 처음에 나온 거 타보고, 두 번째 부터 나온 건 못 타보고, 세 번째도 못 타보고.
제네시스?
음.
나 팔천만 원짜리 다 봤는데.
팔천만 원짜리
딱 놓으니까 쥐가 막 해.
제네시스 탔다고 자랑할 게 아니야. 팔억짜리 정도 타줘야.
제일 비싼 차가 팔천만 원짜리 타봤어.
두남의 아들 람보르기니 타고 다녀. 아, 아, 페라리 타고 다녀. 팔억짜리. 제 친구 아들이 팔억짜리 페라리 타고 다닙니다. 페라리. 근데 람보르기니로 바꾼대.
난 모르게 뭐 그거.
팔억짜리. 오늘 전화 왔는데 국민학교 때부터 제일 친한 친구.
아니, 거기는 사투리 안 쓰던데.
난 일부러 사투리 쓰잖아. 재밌으라고. 중남이 사투리 안 쓰지.
그러니까 안 쓰던데 왜 초등학교 친구라면서 왜 이렇게 달라?
난 서울에서 전화 받잖아. 경상북도로. <clears throat> 근데 확실히 진짜 샤넬이, 그리고 그 남자들 클러치백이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뭐 들고 다니고 담배도 넣고 뭐 이것저것 넣고 들고 다니겠지.
구찌 거?
그거는 산, 샤넬, 그런 것도 샤넬 남자 거 있나?
있어. 응.
어, 써보면 또 구찌보다 더 좋을 수도 있겠다. 아, 나 안 먹을래. 이것도 물이라서
아, 요것만 먹어. 요것만.
배 터질 것 같은데 지금.
뜯어야 되는데 그냥 가.
조생귤. 조세진 귤이 뭐니다.
귤 맛있어.
요번에 산 거?
응.
비싸.
얼마 줬어?
삼만 오천 원인가?
응.
뻥이야. <laughs>
뻥치면 신용 떨어져.
팔천구백 원인가?
조만, 조, 조만 개?
응.
비싸다, 그래도.
비싸다니까.
근데 어떻게 사올 생각을 다 했어?
이제 겨울 돼봐. 귤 막 한 박스에 오천 원, 육천 원, 칠천 원짜리도 막 나와.
응?
맛대가리도 없는 거.
그러니까 어떻게 귤을 사갖고 올 생각을 다 했을까?
비싼 거는 만 오천 원, 이만 원 하겠지 막.
희한하게.
귤이 눈에 보이길래. 아유, 배불러서 다 못 먹겠다, 아무래도. 각은 버려야지.
응.
왜?
버리지 마.
왜?
팔아.
각을 이걸 누가 산다고?
사. 올리던데? 모으는, 모은 사람들도 있어.
이 각을 모은다고?
응, 막 오백 원씩 팔아. 동전도 뭐 파는데 뭐 칠십,
이거를 오백 원 주고 올려서 파는 시간에 잠깐 딴짓하면은 십만 원을 벌겠다. 저 인정이야 팔아라.
아이, 그래도
나는 하든가.
봉투 있잖아. 샤넬 봉투 나 가방.
그 이거 제가 살게요 이러면 오백 원짜리인데 제가 살게요 이러면 그거 대답해주고 답변해주고 뭐 해주고 얘기하다가 어디에요 오세요.
오빠
그런 시간 낭비하는 오백 원짜리 하나 팔려고 그런 시간 낭비하는
백 원, 백 원짜리 칠십사 년생 이십오만 원 바로.
백 원짜리 봤어.
그래. 이것도 판다니까.
<laughs> 이거 오백 원에 팔. 국민학 초등학생들이나 파는 거지 뭐.
이거 찍어서 올려.
뭐를 찍어서야.
카톡방에 메인 사진으로.
아, 배불러 씨.
내가 세 시 반인가 나온 거야? 네 시에 나왔나? 아유, 그냥 개웃겨. 진짜 웃겨. 어디 갔나 뭐 그냥 백 믿고 그지랄하고 있냐. 아유, 뭐 대단한 거 한다고. 그치야?
눈이 열, 관심 스무 명, 조회 삼천구백구십오.
뭐?
야, 예. 현정혁 팀장이라고.
올렸어? 직원?
저거 마크베르.
광범위하게 광고했나 보다.
음,
돈 들여서. 거기도 많이 안 나간다 그러더만.
뭐라고?
이 차 때만큼 안 나간대. 여기 앞집 창문 우리 같이 보이게끔 해놨잖아.
음, 어.
반대로 해놨더라. 진작에 그렇게 하지. 어? 모기. 아! 대박.
모기 잡았습니다.
대박.
대박 뭐 대박이야. 그냥 날아오는 거 잡으면 돼.
가을 모기가 장난 아니야, 물리면.
나 여기 물렸어. 피 안 나왔어?
약 발라. 응. 앉았다 갔나 보다. 날아, 날아가다 힘들어서.
물렸다니까.
피가 나왔어. 그럼 다른 모기인가?
또 있나 봐, 그러면. 아, 오빠 이거 하, 여기 빨리 저기 해야 되겠다.
또 있겠지.
인, 얼굴이 또 그렇게 하니까 배불렀다.
한 잔 남았네. 아우, 못 먹겠다. 내일 뭐.
맛없다며, 냉기면.
막걸리는 뭐 도찐 똑같아. 소주나 맥주나 좀 몰라도. 내일 바로 먹네.
저거 인삼 홍삼 먹어?
배가 불러서 못 먹겠어, 도저히.
어, 나도 그만 들어갈래.
샤넬만 봐도 배부릅니다.
웃기지 않아, 근데?
돈 받고 광고해,
어?
돈 받고 광고해 주는 사람이 많아. 근데 아닌 것처럼 하는 사람도 많지.
아니, 내가 오빠가 나한테,
나도 돈 받고, 돈 받고 광고하면서 아닌 것처럼 해봤으면 좋겠다.
나한테냐 막 그러더니 본인이 사고 앉아서.
아니, 싸니까 샀지.
아무튼.
정가 칠만 원, 팔만 원 주고 사는 것 같으면 안 사지.
아니, 근데 꽂혔어, 오빠. 근데 향수, 요번 거 향수 샤넬 거 냄새 좋지? 오빠 바르는 거. 나 그 냄새 좋더라. 검은 거.
별로라며 또 너무 진해서.
그래! 처음에는 그랬는데 계속 맡으니까 이게 향이 옅어지잖아.
응. 좋아?
좋더라고. 응.
이십, 이십만 원짜리야, 그 새거가.
처음에는, 처음에는 머리 아팠거든? 너무 진해서.
새거가 이십만 원. 응.
근데 바르면 한참 있으면 이렇게 옅어지면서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면 때 냄새 나더라고.
새거가 이십만 원, 새거가. 응.
근데 머리는 아팠어, 처음에.
새거가 이십만 원이고, 이건 새가 칠만 이천 원.
아무튼 비싸.
이십만 원짜리라서 좋아.
몇 리터야?
구십 밀리리터.
어?
구십 밀리리터. 누가 이백 밀리리터야. 응, 구십 밀리리터라고 생각해봐.
여자 게 더 비싸다.
비싸겠지, 비싸겠지, 아무래도. 아, 지포 세 개 있으면 남을 뻔했다.
응?
지포 세 개 구웠으면 남을 뻔했어.
나 아껴 먹는 거야 지금.
다 먹어. 나한테 배불러 먹어.
그러면서 이거 뺀 거잖아. 이거 먹는 거잖아. 다 먹는다 그럴까 봐.
근데 물건이 비싸니까 좋긴 좋아. 근데 좀 너무 과하게 비싸서 그렇지.
얘, 얘도 어떻게 보면 거품이 많은 거야.
칠만 이천 원인데 솔직한 얘기로 이런 거 삼만 오천 원. 그리고 우리가 평상시에 쓰는 이만 오천 원짜리, 삼만 원짜리 그런 거는 그냥 만 이천 원 이렇게.
오빠 요만한 거는 잘 쓰고 있나?
향수?
응.
아직 안 쓰고 있어.
응.
그래야지.
우리 아마 또 뒤져보면 또 있을 거야 아마.
없어? 근데
요번에 많이 나왔잖아.
다섯 개인가 나왔지.
그래도 브이아이피라고 그래도 많이 주는 거래. 원래 하나 아니면 하나 사도 안 준대.
차도 확실히 삼천만 원짜리 차보다 오천만 원짜리 차가 좋고, 오천만 원짜리 차보다 팔천만 원짜리 차가 좋고, 팔천만 원짜리보다 일억 오천만 원짜리 좋고, 그렇듯이 화장품도 별거 아니지만 이만 원짜리보다 오만 원짜리 좋고, 오만 원짜리보다 십만 원짜리 좋고.
오빠 나 다리 만져봐. 부드럽은가?
다리?
응.
부드럽네.
부드럽지?
좀 이따 잘 때 많이 만져줄게.
응.
아우,
이거는?
찌찌?
응.
찌찌도 많이 만지면서 자야지.
응.
찌찌 만지면서 자야지 오늘.
오빠 치워 이제?
아휴, 언제야 좀 치워봐. 나 힘들어 죽겠어.
늙었어 늙었어.
힘든 게 문제가 아니라 피곤해 지금. 내가 오죽하면 막걸리를, 내가 술을 내가 좋아하는 술을 안 먹겠나. 오죽하면 컨디션이 안 피곤하니까. 막걸리 남았습니다. 못 먹겠어. 배가 불러서 도저히 못 먹. 끝. 야, 그 어리버리 이십육 분이나 찍었다. 야. 아유, 에이씨, 저는 못 옮기겠네.